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아궈예요. 여러분들은 혹시 인스타 하시나요? 음, 저 같은 경우에도 인스타에 매일 저녁에 뭘 먹었는지 인스타 올리고, 그리고 뭐 유명한 인플루언서 분들 이렇게 팔로우 해가지고 뭐 공구라던가 아니면 좋은 거 막 이렇게 뭐 보기도 하고, 또 잘생긴 분들도 <laughs> 뭐 보고 막 이렇게 하고 났는데, 그래서 오늘은 에스엔에스에서 진짜 유명했던 닥터릴틴 콜라겐을 어, 콜라겐 먹는데 살 빠졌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간증으로 엄청 많은 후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오늘은 닥터릴틴 콜라겐을 야무지게 먹어보고 느낀 후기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그러면 에스엔에스에서 너무나 핫해가지고 진짜 궁금해서 먹어본 닥터릴틴 아궈의 리얼 후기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에스엔에스에서 엄청 핫하다는 바로 그 제품 닥터릴틴 슈퍼 콜라겐이에요. 이게 한 팩당 이 주치 용량이에요. 그래서 한 팩당 열다섯 개가 들어가 있고요. 하루에 한 포씩 물에 타서 먹는 제품이에요. 한 팩당 정가 사만 구천 원인데 어, 요즘에는 무려 오십 퍼센트나 할인해가지고 이만 사천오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닥터릴틴 슈퍼 콜라겐을 구입을 하면 이렇게 보틀을 같이 보내주세요. 함께 보내주신 보틀에 슈퍼 콜라겐을 물에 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개봉을 하면 스틱 타입의 콜라겐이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보틀이 있고요. 눈금이 있어요. 음, 눈금이 있는데 물 대용으로 조금 조금씩 먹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이렇게 사백 눈금에 물을 넣어주시고, 그게 아니라 약간 원샷 때리듯 이렇게 쫙 엑기스처럼 약간 진하게 그냥 먹고 끝 이렇게 하고 싶다고 이렇게 하시면 뭐 이백이나 아니면 백에 맞춰서 물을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저녁에 주로 먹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한 이백이나 백에 맞춰서 엑기스처럼 먹고 있어요. 요거를 저는 오늘은 물을 이백에 맞춰주도록 할게요. 닥터릴틴. 요거는 가루 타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찬물에도 쉽게 녹더라고요. 약간 붉은색이죠? 생각보다 뭔가 엥? 이 색깔 뭐야? 이게 약간 좀 이상한 거 아니야? 맛 되게 별로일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들 텐데 맛이 생각보다 고소해요. 음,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그 콜라겐 특유의 그 비릿한 맛이 없어서 좋았어요. 보통 콜라겐 좀 많이 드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콜라겐은 그 어쩔 수 없이 그, 그 비릿한 맛이 막 올라오곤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비릿한 맛 일도 없어. 뭔가 콩가루 들어가 있는 것처럼 끝맛이 약간 고소한 느낌? 음.
음, 제가 이 제품을 먹기 전에 어, 서치를 한번 해보니까 아침, 점심, 저녁 중에 저녁에 먹는 게 가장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녁이 제일 지치고 피곤하잖아요. 이게 회복하는데 제일 수분과 영양이 필요한 게 바로 저녁이라고 해요. 그때 어, 닥터릴틴 슈퍼 콜라겐을 먹는 게 딱 좋다고 해요. 이 제품에는 어, 유산균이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원재료명에 보니까 새싹보리 분말이랑 피시 콜라겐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김치 유산균 뭐 이런 유산균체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맛이 인위적이지 않고 뭔가 끝맛이 되게 약간 고소한 느낌이 딱 들었어요. 화학 부형제가 들어가 있지 않아서 되게 건강도 챙기면서 많은 분들이 찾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게 이 주에 이만 사천오백 원이니까 음, 한 포당 거의 천 원도 안 되는 꼴이거든요. 어, 그런데 요거는 뭔가 사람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지만 어떤 분은 먹고 바로 뭐 화장실을 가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녁에 먹으면 어, 그 다음날 아침에 그냥 와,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 너무 후기가 좋아서 닥터릴틴 슈퍼콜라겐을 일단 이번에 먹게 되었는데 이게 음, 프로바이오틱스도 들어가 있고 유효 성분에 맞게 어, 비타민씨와 종이 다른 유산균과 비타민C, 타트체리, 새싹보리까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을 섭취를 어, 할 수 있게 만들어진 제품이라서 그 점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어, 콜라겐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많이 뭐 맛있어 먹는 게 아니고 피부에 좋아서 돼지 껍데기랑 뭐 닭머리랑 막 먹, 먹고 막 그렇게 했었는데 어, 사실 콜라겐 같은 경우에는 흡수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닥터릴틴은 우리 몸에 더 그 콜라겐이 흡수할 수 있도록 콜라겐 원자 중에서도 이 아무래도 입자가 제일 작은 삼백 달톤, 한국인 장에 가장 잘 맞는 게 아무래도 김치 유산균이잖아요. 김치 유산균이 또 들어가 있다고 해서 장 건강에 효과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딱딱 들었던 닥터릴틴 슈퍼 콜라겐 제품 리뷰였습니다. 자, 오늘은요, 마시는 콜라겐 닥터릴틴 슈퍼 콜라겐 제품과 촬영을 하게 되었어요. 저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먹는데 뭔가 부담감도 없고 여러 번 먹을 필요도 없고 그리고 가격대도 되게 저렴한 데다가 어, 많은 분들이 사실 이 제품에 대해서 후기가 너무너무 좋아서 저도 진짜 궁금해가지고 먹어봤거든요. 근데 어, 이거 괜찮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바로 화장실을 간다거나 뭐 바로 피부 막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꾸준하게 먹으면 먹을수록 장도 편하고 그리고 피부도 점점 수분이 차오르는 느낌이 딱 들어서 어, 이 제품은 꾸준하게 먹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저처럼 피부 탄력에 고민이신 분, 화장실을 잘 못 가서 고민이다. 이거 진짜 고민이거든요. 그렇게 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요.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래요. 자, 다음번엔요, 조금 더 퀄리티 있고 즐거운 영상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에 봐요. 안녕!